이번 시간에는 차례가 되겠습니다. 차례를 살펴보게 되면은 이 책 전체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내용이죠. 우리가 가끔 등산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등산을 하게 되면은 멀리서 산을 보게 되면은 산 전체의 윤곽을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산 속에 들어가 버리면은 산이 어떻게 생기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차례는 우리가 멀리서 산을 보는 어떤 그러한 것이 되는데, 우리가 배우는 학생일 경우에는 이것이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선생님한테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선생님들은 이쪽에 있는 차례만 보게 되면은 책이 어떤 내용이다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1장 그리고 2장, 3장, 4장까지가 우리가 기본이 되는 어떤 그러한 내용입니다. 5장부터 9장까지가 이 책의 가장 핵심적인 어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5장부터 9장까지를 이해하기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그래서 친구를 우리가 사귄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장에서는 코딩의 용어, 그리고 순서도의 개념, 그리고 여러분들이 두근두근 하는 첫 번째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보자. 처음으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하나 실행을 해보게 되면은 C라는 프로그램이 어떤 프로그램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이 전체적으로 윤곽을 잡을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2장에서는 그 printf라는 이러한 것을 이용해서 컴퓨터 내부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컴퓨터에 입력하는 것은 키보드로 입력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scanf라는 명령을 사용해서 우리가 컴퓨터에 데이터를 주고, 그리고 컴퓨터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그것을 printf를 통해서 읽어보고, 그래서 대화하는 어떤 그러한 과정이 되겠습니다. 2장에서는 정수, 실수, 이 정수가 뭐지, 실수가 뭐지, 소수점이 없는 수입니다. 소수점이 있는 숫자입니다. 여러분들이 대부분 잘 알고 있는 이러한 내용입니다. 변수, 이러한 정수, 실수, 변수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배열, 그리고 문자열, 배열, 그리고 문자열. 처음 처음 접하는 어떤 그런 단어인데, 그러면은 한 반에서 3번 학생의 점수는 몇 점일까요? 그리고 3번 학생의 이름은 뭔가? 배열 그리고 문자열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어떤 그러한 개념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배열이라는 단어로, 문자열이라는 어떤 그러한 단어로 이것을 옮겨놨을 뿐입니다. 그래서 3장에서는 5명 학생의 점수의 합, 그리고 평균을 구해보자, 이런 문제입니다. 그리고 4장에서는 문자열의 길이, 우리가 컴퓨터로 우리가 A, B, C, D 이렇게 입력했다면은 이 문자열의 길이가 몇 자를 입력했는가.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컴퓨터하고 우리가 대화를 하기 위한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5장에서는 선택 구조, 구조가 몇 가지 나오는데 선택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7장에서는 반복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반복. 그래서 선택 구조에서는 여기에 관계 연산자, 오른쪽에 보게 되면 논리 연산자 나옵니다. 이 관계 연산자라는 것은 큰가 작은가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관계 연산자 해가지고 이 무슨 뜻이지 그런 것이 아니고 큰가 작은가를 비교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택하기 위해서는 if라는 명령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if라는 명령을 사용해서 큰 수, 작은 수를 판별하자. 컴퓨터로 입력을 했는데 2하고 5를 입력했습니다. 2하고 5를 입력했습니다. 어느 숫자가 더 큰가 그리고 작은가를 컴퓨터 내부에서 판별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6장에서는 우리가 논리 연산자, 논리에 익숙해진다고 했습니다. 논리 연산자는 and, or, not입니다. And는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그리고 or는 한 가지 조건만 만족하면 됩니다. 그리고 not는 부정입니다. 이러한 개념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논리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치 문이 있는데 이 스위치 이 명령은 3, 4, 5를 입력하게 되면은 컴퓨터에서 봄이라고 출력해 줍니다. 이런 것을 사용합니다. 그러면은 5월, 6월, 6월, 7월, 8월 가운데서 하나를 만약에 뭐 7 이렇게 해서 입력하게 되면은 여름 이렇게 해서 컴퓨터에서 출력해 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컴퓨터에서 그 다음에는 7장에서 8장까지는 반복하는 구조입니다. 우리가 컴퓨터를 사용하는 목적은 반복을 아주 빠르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컴퓨터를 사용하는 거지요. 그래서 반복할 때 우리가 for문, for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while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1부터 10까지 이렇게 합이 뭐냐? 그리고 10의 약수를 구해보자. 2하고 5 사이에 있는 두 합이 얼마냐? 2하고 5 사이에 두 수 사이 합이 얼마냐? 그리고 개수는 몇 개냐? 그리고 최대값과 최소값. 어떤 자료가 다섯 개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큰 값이 뭐냐? 그리고 가장 작은 값이 뭐냐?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반복하자. 우리가 스위치, 방에 있는 불을 켤 때 우리가 스위치, 그하고 같은 뜻입니다. 스위치 변수. 이러한 반복은 for문을 사용해도 되고 while문을 사용해도 됩니다. 똑같은 기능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while문을 사용하면 좀 더 편리한 점도 있습니다. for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용은 1에서 10까지의 합, 그리고 범위의 개수, 그리고 2의 거듭제곱, 거듭제곱 하면은 우리가 2의 삼승을 이야기합니다. 2의 삼승을 계산해 보자. 컴퓨터에서. 그리고 브레이크문, 그리고 goto 어디로 가라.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최대 공약수, 12라는 숫자와 그리고 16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여기에 약수 가운데서 공통적으로 약수이면서 가장 큰 숫자는 뭐냐? 그러면은 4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4를 컴퓨터 내부에서 어떻게 계산하는가? 그러한 문제를 이 반복, 이러한 문제를 이용해서 반복 구조, for문과 while문을 우리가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이중 반복 구조, 반복 안에 또다시 반복이 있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구구단, 구구단이 우리가 반복 구조에 가장 교과서에서 많이 나오는 그러한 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2부터 10까지 우리가 소수를 구해보자. 소수. 우리가 소수하는 건 7이라는 것은 소수입니다. 7은 소수다. 그러면 이러한 소수가 2도 있고 3도 있고 5도 있고 7도 있고 이러한 소수를 구해보자. 그리고 다섯 개의 데이터가 있으면은 거기에 석차를 구해보자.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의 합을 구해보자. 여기서 여러분들 방금 아마 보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이러한 소수점이 없는 수, 소수점이 있는 수, 그리고 학과 평균, 학생의 이름이 뭘까? 그리고 3월은 봄인가?
그리고 약수를 구해보자. 최대값과 최소값. 이러한 내용들이 모두 기초수학을 이용한 어떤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기초수학을 이용해서 프로그래밍을 설명을 이렇게 해서 합니다. 그러면 이 책의 핵심은 5장부터 그리고 9장까지가 되겠습니다. 5장부터 9장까지만 여러분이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프로그래밍이 뭐다 라는 것을 전체적으로 윤곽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장부터 그리고 15장까지는 모두 응용이 되면서 좀 더 높은 어떤 그러한 내용들을 여기에 선택, 정렬하자 뭐 이런 내용이고, 16장은 하드디스크를 이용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0장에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어떤 그러한 세계는 십진법으로 모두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데, 컴퓨터 내부는 이진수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10진수의 데이터를 이진수로 변환이 필요하다. 그리고 10진 숫자를 16진 숫자로 바꾸어 보자. 컴퓨터 내부에 있는 결과 이진수를 우리가 알 수 있는 10진수로 변환하여 보자. 이러한 문제를 통해서 프로그래밍, 코딩의 어떤 그러한 기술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향상시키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11장에서는 우리가 정렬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두 가지를 이렇게 설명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정렬이라는 것은 5개의 데이터가 이렇게 있는 경우 이것을 정렬, 이렇게 해서 정렬을 해보자. 1, 2, 3, 4, 5 이런 식으로 정렬을 해보자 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병합 정렬, 병합한다. 두 개를 하나로 만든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수가 나오는데 이 난수라는 것은 우리가 주사위를 던질 때 어떤 수가 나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숫자를 컴퓨터에서 발생시키는 어떤 그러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패스워드를 자동으로 만든다. 6자리의 숫자를 패스워드를 자동으로 컴퓨터에서 만들어 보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관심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검색이라는 것은 우리가 찾아보자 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포털 사이트에 가게 되면은 어떤 관심 있는 분야를 입력하게 되면은 포털 사이트에서 거기 자료를 이렇게 찾아줍니다. 네이버에서 이렇게 찾아줍니다. 그러면은 어떤 데이터를 빠른 시간 내에 어떻게 찾는가에 대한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14장은 함수, 이것은 수학에 있는 함수하고 비슷한 기능도 있고 좀 다른 어떤 그러한 내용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프로그램이 대개 이렇게 해서 커지면은, 프로그램이 커지면은 읽기가 힘들어집니다. 프로그램을 기능별로 나누어서 이름을 붙입니다. 이름을 붙이는 것을 우리가 함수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는 수학 함수도 여기에 들어갑니다. 사인, 코사인. 그래서 2의 제곱근, 우리가 친숙한 2의 삼승을 계산하는 제곱근, 루트를 계산하는 수학 함수, 사인, 코사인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재귀 함수라는 것도 있고 15장에서는 2차원 배열입니다. 2차원 배열. 그래서 1차원 배열은 3장에서 이렇게 해서 배우고 2차원 배열을 여기서 2차원 배열을 배웁니다. 2차원 배열. 2차원 배열은 한 반에서 여러 명 학생의 합계를 내는 평균과 합계를 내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16장에서는 파일, 우리가 그 파일을 사용하는 그러한 기능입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내용들은 1부터 5까지 5개의 숫자입니다. 5개의 숫자를 하드디스크에 우리가 쓰기를 하여 보자. 이 쓰기한 데이터를 우리가 읽어보자. 여기 다섯 개의 데이터가 있는데 거기다가 추가를 해보자. 추가하는 데이터도 다섯 개입니다. 그러면 추가했는 이러한 데이터를 이렇게 해서 읽어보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드디스크를 이용해 보면은 여러분들이 하드디스크를 방대한 데이터가 어떻게 하드디스크에 보관되는지의 원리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록 3에서는 Dev-C, 우리가 사용하는 이 책에서 사용하는 컴파일러는 Dev-C를 사용합니다. 그것을 다운로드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 그리고 교재 예제 파일 100개 정도 좀 되는 우리가 파일을 다운로드해서 어떻게 설치하면은 실행하면은 우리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가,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참고 문헌이 있습니다. 참고 문헌이 10권 정도 있는데 이러한 책들은 모두 아주 좋은 책들입니다. 특히 1번 책은 이 저자가 이쪽 컴퓨터 공부를 하기 위해서 공부한 어떤 그런 책 가운데서 가장 인상이 남고 그리고 적어도 10번 이상 읽어봤는 어떤 그러한 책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책을 공부하고 난 다음 좀 더 컴퓨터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라고 한다면 참고문헌 2번부터 이렇게 해서 살펴보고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공부하면 되겠습니다.